와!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저희는 오늘 철길로 산책을 나갑니다. 다 같이 함께 가보실까요?
와!
<laughs>
출발!
자, 드디어 철길에 도착했습니다.
와, 냄새네. 찍어.
자, 이제 살방살방 달려보겠습니다.
달려보는, <laughs> 걸어가는 게 아니고 달려가요?
<laughs>
시민들이 운동을 하고 계셔.
다들 집에서 뭐하고 계시나요? 철길 자주 나오셨었죠? 네. 저희도 이제 4월 달에는 매주 수요일 날 오후 5시와 저녁 7시에 이제 철길에서 가볍게 선착순 5분씩만 수련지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철저하게 소독해서 같이 하려고 하니까 도우님들 많이 오세요. 요새 저희 원장님께서 살이 많이 빠지셨습니다. <laughs>
날씬한 몸매.
예, 센터에 돌아오시면은 엄청 깜짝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 철길에 벚꽃이 엄청 많이 폈습니다.
철길, 오! 아, 빨리 가야 되겠다. 강아지 봐라.
아, 귀여워.
너무 예쁘다. 제가 좀 찍어주세요.
아, 혹시라도, 네.
뭐라 할까요? <laughs> 아, 그렇군요. 오, 세상에. 근데 이제 사람들이 3월보다 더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, 철길에.
와, 예.
오, 철길 너무 예뻐요.
와, 와. 자, 지금 이 시간 철길의 풍경입니다. 다 함께 걸어볼까요, 도우님들?
벚꽃이 다 폈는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저 벚꽃이 다 폈다. 와, 진짜.
와, 벚꽃이 너무, 누구십니까?
네, 너무 좋습니다.
누구십니까? 아, 요즘 자연이 주는 선물에 엄청 감사합니다. 와, 네?
원장님.
네?
<laughs>
네.
자, 우리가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, 우리 원장님?
일단은 휴식을 잘 해야 됩니다. 무리하시면 안 돼요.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낮추는데 가장 적이에요.
네. 아, 그렇군요.
그렇죠. 이렇게 동영상을 찍을 때 예쁘게 찍어주지 않아도 스트레스를 받아요.
네. 아, 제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저희가 좀 지켜야 될 생활 수칙이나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고, 그리고 아침에 공복에 물을 따뜻하게 마시고,
네. 아, 물의 온도는 어느 정도일까요?
뜨겁게 드셔야 돼요. 뜨겁게.
아, 그렇군요.
뜨겁게. 호호 불어서 먹을 수 있도록 뜨겁게 드셔야 돼요.
아. <laughs>